안녕하십니까, 김성구입니다. 오늘은 무엇이 불교인가 그리고 무엇이 불교가 아닌가라는 시리즈 강의 제6부 가운데 13번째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이 제6부는 대한불교진흥원의 재정적 지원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지원에 감사드리면서 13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 13번째 강의의 제목은 질서의 출현인데, 이것은 어떤 뜻이냐면은 우리가 지금 윤회를 공부하면서 과연 의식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자 하는 겁니다. 근데 신경과학자들은 의식이 두뇌에서 창발된다고 하니까 과연 물질인 두뇌에서 어떻게 질서 있는 의식이 출현할 수 있는지 그걸 한번 알아보려는 겁니다. 복잡계의 기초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것이 상호의존적이고 이에 따라 일체 사물의 실체가 없다는 대승불교 연기법에 대한 해석은 진리입니다. 이것은 과학적으로 진리임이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철학자와 과학자들은 실체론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물질을 실체로 보고 모든 것이 물질 기반으로 이루어진다는 유물론을 바탕으로 인간의 의식을 설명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마음 상태가 두뇌 상태라는 신경과학자들의 믿음입니다. 일상적인 경험을 초월한 신비적 체험이나 종교적 체험을 배제한다면 인간의 정신활동은 뇌와 신경의 작용임이 분명하다고 결론을 내릴 만한 증거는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마음이라는 것이 두뇌 신경의 전기화학적 작용이라는 것은 그렇게 믿을 만한 과학적 자료가 쌓여있기에 철학자들도 요즘은 대부분 유물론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사실 눈앞에 생생하게 전개된 물질의 존재를 실체로 보지 않는 것은 어려울 것입니다. 물론 두뇌의 활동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심적 현상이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어떻게 해서 물질로 이루어진 두뇌에서 의식이라는 현상이 생기는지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고 흥미있는 일입니다. 의식이 어떻게 물질에 출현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한 과학적 이론과 간단한 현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잡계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많은 구성원으로 이루어진 계가 그 구성원이 하나하나의 성질이나 행동을 살피는 것만으로는 예측할 수 없는 어떤 복잡성을 보일 때 이 계를 복잡계라고 부릅니다. 복잡성이란 구성원이 많아서 계의 행동이 단순하지 않다는 뜻이 아닙니다. 예측할 수 없는 어떤 특별한 현상이 생길 때 복잡성이 있다고 합니다. 구성원 하나하나에는 없는 성질이 계에서 나타날 때 이것을 창발이라고 하는데요.
창발의 좋은 예가 생명입니다. 물질 하나하나에는 생명현상이 없지만은 물질이 많이 모여서 복제자가 탄생하면서부터 생명체가 나타나고 생명이란 특별한 성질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고려하는 계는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질서를 보이다가 어떤 임계점을 지나면서 카오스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임계점이라는 건 딴 게 아니고 어떤 물질 상태가 그 임계점이라는 그 점에서 뭐 온도나 기압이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물리량을 기준으로 갑작스럽게 변할 때 그걸 임계점이라 부르는데, 임계점 부근에서 계는 복잡한 행동을 보이게 되는데 질서와 카오스의 중간인 이 부분을 복잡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복잡계는 반드시 비평형 상태에서만 나타나기 때문에 제가 평형과 비평형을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평형이란 것은 그 계의 거시 상태가 시간에 따라 변하지 않고 안정된 상태로서 엔트로피가 최대인 상태를 우리가 평형이라 부르는데, 비평형이라는 것은 계의 거시 상태가 시간에 따라서 계속 변해가는 그런 시스템을 우리가 비평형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복잡계가 갖는 특수한 종류의 복잡성은 계가 질서와 카오스의 경계에 있을 때 나타나서 이 복잡계를 가리켜서 혼돈의 가장자리라고도 부릅니다. 그러니까 복잡계에서는 스스로 고도의 질서가 나타나는데요. 그걸 창발이라고 부르죠. 그러한 창발의 좋은 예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생명입니다. 물질 하나에는 생명현상이 없지만은 물질이 많이 모여서 복제자가 탄생하면서 생명체가 나타나고 생명이라는 특별한 성질이 나타났다는 것을 제가 반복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제 창발에 의해 어떻게 복잡계에서 고도의 질서가 스스로 나타나는지 몇 가지 간단한 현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ore is different라는 말이 있는데 많으면 달라진다. 이것은 환원주의와 전일주의에 대해서 그 물리학자와 그 진화생물학자 사이에 30년 전에 걸친 논쟁에서 물리학자 앤더슨이 진화생물학자의 편을 들면서 한 말입니다. 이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 흰개미 집단이 하는 일을 한번 생각해 보죠. 흰개미 한 마리 한 마리는 질서를 창출하는 능력이나 지능이 없지만은 흰개미 집단은 냉난방 장치를 갖추고 습도를 조절하는 거대한 흰개미 탑을 타고 버섯 농장을 경영하면서 식량을 마련합니다. 거의 문명을 하나 이루는 건 것이죠. 다시 말해 흰개미가 많이 모이면 집단지능이 생기는 거죠. 집단지능을 swarm intelligence라고 부르는데, 여기 보면은 그 사람이 서 있는 크기하고 흰개미 탑을 보십시오. 흰개미 얼마나 조그맣습니까? 사람의 크기를 대가 2m 가까이 보인다면은 이 흰개미 탑의 높이는 한 5m쯤 되겠죠. 그러니까 길이도 1cm가 안 되는 흰개미가 이렇게 5m가 되는 탑을 쌓는 겁니다. 요 내부 구조를 보면은 거기에 뭐 여러 가지 복잡한 통로들이 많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온도를 다 일정 유지합니다. 그러니까 냉난방 장치가 잘 돼서 여기서 굴뚝도 있고요. 통풍구도 있어서 통풍구에서 공기가 들어가게 되면 여기서 더운 공기는 위로 빠지고 냉방 장치가 되게 되어 있는 겁니다. 한번 크기를 보십시오. 이 자동차 높이도 제가 2m쯤 되는 텐데 이만큼 큰 흰개미 탑이 흰개미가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흰개미 말고 개미를 한번 보면요. 개미는 나무 잎사귀에 나무 잎사귀 집단이 건너가야 되는데 건너가려면 다리가 필요하겠죠. 그럼 개미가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물고 이어져서 몸으로 다리를 만듭니다. 그럼 그 다리를 거쳐서 다른 개미 집단이 지나가게 되고, 그 오른쪽은 더한 거죠. 이쪽 강물에다가 아예 큰 다리를 놔서 개미 집단이 움직이게 하고, 또 아마존강 같은 데는 개미집이 떠내려갈 정도 되니까 아예 몸으로 뗏목을 만들어서 그 위에서 여왕개미라든지 새끼개미들이 그 뗏목을 타고 가도록 다리를 놓습니다. 그러니까 많으면 달라진다는 것은 흰개미나 개미와 꿀벌 같은 사회성을 갖춘 곤충들이 보여준 집단 지능에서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생명이 없는 무생물에서도 물질이 많이 나면 고도의 질서가 출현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80년대 중반 이후부터는 복잡계라는 용어와 개념이 정립되고 복잡계에서는 고도의 질서가 출발할 수 있는 사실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복잡계라는 용어와 개념이 생기기 전에 벨기에 화학자 일리에 프리고진은 평형 상태에서 멀리 떨어진 열린 비평형계가, 열렸다는 말은 뭐냐면은 외부와 어떤 상호작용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비평형이란 말은 계의 물리적 상태가 시간에 따라 변한다는 거죠. 그리고 외부와 접촉하는 비평형계가 조그만 요동이 있다 하더라도 그 조그만 요동을 통해서 아주 무질서한 외계로부터 에너지를 얻어가지고 아주 거시적으로 안정된 새로운 구조를 만들어서 엔트로피를 감소시킬 수 있음을 밝혔습니다. 질서가 나타난다면 엔트로피가 감소되는 건 거죠.
그래서 프리고진은 비평형계에서 스스로 출현한 안정적 구조를 소산구조라고 부르고 이런 과정을 자기조직화 과정이라고 불렀습니다. 이게 자기조직 예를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베나르 대류라는 건데, 기름을 냄비에다가 가열하게 되면 거기에 보이는 것처럼 아주 규칙적인 벌집 모양의 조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것이 무질서한 무생물에서, 생명이 없는 무생물에서 질서가 나타난 한 가지 예가 되겠죠. 그 다음에 모닝 글로리라는 구름이 있는데요. 그 모닝 글로리라는 이름을 붙인 구름은 특별하게 호주 북부의 카펜타리아만 일대에서 자주 목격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러분 지도를 보면은 그 호주 지도에서 이렇게 쏙 들어간 부분이 있죠. 여기에 이제 카펜타리아만인데 이 구름의 길이가 최대로는 1000km에 달합니다. 1000km면 부산서 신의주까지 달할 정도로 긴 거리에 어떤 구름이 어떤 조직을 만들어서 한 몸처럼 움직인다는 건데, 이 구름은 그 모양을 따라서 롤 구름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주로 아침에 발생한다고 해서 모닝 글로리 구름이라고 불리긴 하는데, 이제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위에 그림이 이게 1000km에 뻗쳐서 이 구름 전체가 한 덩어리처럼 움직입니다. 마치 생명체 몸 하나처럼. 그 다음에 이것은 그 구름이 그렇게 한 줄로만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아래쪽 오른쪽에 보는 것처럼 여러 줄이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군인들이 열을 맞춰 서 있는 것처럼 구름이 1000km나 되는 구름들이 질서정연하게 줄을 맞춰서 움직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왼쪽 그림도 아주 신기한 모양의 구름이 만든 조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도 다 지금 모닝 글로리 구름이 1000km 뻗어 있는 모양을 사진으로 찍은 겁니다. 렌즈 구름이라 그래가지고 구름이 꼭 렌즈처럼 이렇게 산 위에 어떤 일정한 조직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것이 복잡계에서 나타난 자기조직의 한 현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리파라는 거 있는데요. 소위 solitary wave라든지 soliton wave라고 부르는데, 그건 뭐냐면은 조금 전에는 제가 구름이 마치 생명체 하나의 몸처럼 조직적으로 움직인다고 해서 모닝 글로리나 렌즈 구름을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물이 그런 행동을 하는 걸 말씀드릴 겁니다. 1834년 영국의 러셀이라는 토목기사가 운하에서 물이 흩어지지 않고 쭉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지나가는 걸 봤습니다. 뭐냐면 물이 한 덩어리 물이 이렇게 쏙 솟아 올라갔고 흘러가다가 옆에 장애물을 만나면 물 흩어지죠. 흩어졌다가 다시 모여가지고 생명체 몸처럼 똑같은 모양으로 가는데, 기록에 의하면 이 사람이 길이 막혀서 못 봐서 그렇지 15km 정도까지 그 물이 마치 하나의 생명체처럼 몸처럼 움직이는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그림 보이죠? 근데 재밌는 것은 러셀이 이것을 그 당시에 지리학회에 보고를 했을 때 아무도 물이 그렇게 생명체처럼 움직인다는 걸 믿지 않았다고 해서 자기가 집에서 그 만들어 보려고 노력했는데 실패했다고 합니다. 아들이 아버지의 억울한 심정을 풀어주기 위해서 했는데도 만들지 못했어요. 근데 신기한 거는 이론적으로 비선형향이 있어가지고 복잡계가 되면은 그럴 수 있다는 방정식이 1904년 정도에 네덜란드의 그 수학자가 방정식을 풀어서 그럴 수 있다는 걸 보였습니다. 그러자 지금 그림에서 보인 것처럼 물이 한 덩어리 어떤 조직을 만들어 가지고 쭉 생명체처럼 움직이는 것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지금은 이런 걸 잘 만들어요. 우리가 광섬유를 통했을 때 그 광섬유도 사실은 솔리톤파가 지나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솔리톤파로서 우주에서도 볼 수 있는데, 목성에 보면, 목성 보면 여기 지금 제가 보여주는 빨간 점이 있죠, 밑에. 그 목성의 지금 서남쪽에, 중심에서 서남쪽 쪽으로 빨간 점이 있는데, 요 지구보다 큽니다. 이것은 이탈리아 태생 프랑스 천문학자 조반니 카시니가 1655년 목성 표면에서 이 붉은 점을 발견한 이래, 그래서 크다고 해서 대적점이라고 그러는데, Great Red Spot이라는데, 발견한 지가 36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흩어지지 않고 이대로 남아 있습니다. 일종의 회오리 바람 같은 것인데 그것이 그대로 하나의 조직체를 만들고서 있는 겁니다. 지금 보이는 그림은 1974년 파이오니어 시프에 촬영한 그림입니다. 이런 그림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2017년 4월 3일 기준으로 보면은 그 폭이 16,350km로서 지구 지름의 1.3배니까 굉장히 크죠. 그래서 오른쪽 그림에 보면은 지구의 크기와 지금 대적점의 크기를 비교해 보면 지구보다 큽니다. 그리고 왼쪽 그림을 보면은 이것은 사실은 굉장히 빨리 흘러가는 지구에서 그 흘러가는 폭풍보다 더 빨리 움직이는 그 목성의 대기 흐름 가운데 이런 어떤 안정된 조직이 만들어진 겁니다.
솔리톤파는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목성이나 천왕성, 해왕성 등에서 볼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광섬유를 통과하는 광펄스도 고리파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몸 속에서 전달되는 신경을 통해서 전해지는 신호 전달도 고리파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말단 신경에서 살아가는 데 필요하게 해서 우리 맨발을 걷다가 어디 못을 밟았다 칩시다. 아프다는 신호를 주게 되면 우리가 살아있기 위해서 피해야 되죠. 그럼 그 신호가 머리까지 올 때 변하면 안 되겠죠. 그게 변하다가 중간쯤 변해가지고 아주 기분 좋은 신호를 주게 되면은 못을 계속 밟으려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그 신호가 처음에 보낼 때와 머리에 도달할 때까지 아프다는 신호로서 변하지 않으려면 끝까지 올라가려면 그게 바로 고리파입니다. 같은 창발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지만은 고리파와 흰개미집의 냉난방 시설 사이에는 개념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고리파는 구성요소 하나하나에는 없는 특별한 성질을 갖고 있어 창발됐다고 할 수 있지만은 고리파의 존재는 우리가 수학적으로 비선형 미분방정식 해로 나타내기 때문에 비선형 상호작용을 하는 계에서는 그 존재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비선형이란 말은 딴 겁니다. 원인과 결과가 비례하게 되면 선형이라 부르고, 작은 자극을 줬는데도 그거보다 몇 번에 되는 결과가 나타나거나 아니면 또 큰 자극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큰 자극과는 비교가 안 되게 조그만 결과가 나타나게 되면 그런 걸 우리가 비선형이라는데, 그런 비선형 상호작용하는 계에서는 이런 것이 나타난다는 걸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전혀 예측할 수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예로 바로 생명체의 탄생을 들 수 있습니다. 흰 개미집의 난방시설도 예측할 수 없는 창발의 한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복잡계에서 구성요소에는 없던 성질이 계 전체에서 나타난다면 신경과학자들이 물질인 두뇌에서 의식이 나타난다고 하는 것은 충분히 수긍할 만한 일입니다. 두뇌야말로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 더 복잡한 복잡계를 이루고 있으니까 거기서 충분히 의식이 창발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의식이 두뇌에서만 창발된다면 우리는 두뇌 이꼬르 마음이라는 신경과학자들의 믿음을 진리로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윤회도 사실은 없다고 봐야겠죠. 그러나 낮은 단계의 의식은 두뇌나 신경계가 없는 박테리아와 식물도 갖고 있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두뇌로 설명할 수 없는 의식의 작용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입장에 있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브루스 그레이슨이 체험한 홀리 유체이탈이 그런 것이죠. 이런 이유로 다음 14강에서는 두뇌를 떠나서도 의식을 말할 수 있는 과학이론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